사랑하는 여러분, 하루가 저물어가는 지금 평안하셨나요? 이런 저런 소리에 피곤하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이 시간이 잠시나마 주님 안에서 안식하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주님 품에 안겨서 힘겨웠던 일, 기쁘고 감사했던 일, 고민스러운 일, 그리고 죄까지도 주님의 품에 묻어두십시오. 주님의 품에 묻으면 생명의 꽃이 되어 나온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품은 예수님의 품이죠. 그 품에 안겨 안식을 누려야 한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아뢰십시오. 분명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께 아뢰고 결단하고 또 아뢰고 결단하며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갈 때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말을 했다 하죠. 마음의 깨끗함, 진정한 마음의 깨끗함은 오직 한 가지 목적에 몰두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목적에 내가 몰두할 때 나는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을 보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으로 가슴에 불이 탈 때면 마음이 더러워질 틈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의 깨끗함, 충만함은 오직 한 가지 목적에 몰두할 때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말과 행동을 하고 결정을 하고자 할 때 자연스레 우리의 삶은 깨끗해져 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후에 자신의 몸을 가리고 숨게 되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고 싶어 합니다. 이렇듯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을 밀어냅니다. 결국 인간은 죄의 문제에 걸리면 모든 삶이 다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아야 하며 죄를 지었다면 빠르게 회개하고 다시 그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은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결단을 했음에도 또다시 범죄를 합니다. 마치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이렇게 어리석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서글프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하답니다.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듯이 매일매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함을 안다면 은혜를 더 사모해야 합니다. 아침마다 예배로 시작을 하고 기도의 시간도 정하여 기도하셔야 하고 말씀도 보고 한 구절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의미에서 외우고 그러셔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본성에 휘둘려 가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본성을 이기고 말씀에 사로잡히는 삶을 살게 되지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회개는 용서이다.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여 주십니다. 이 공식을 기억하지 않으면 회개를 하지 못하고 또 회개를 하지 않으면 죄는 죄로 남으며 죄의 자리를 떠날 수도 없어요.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였을 때 몇 번 용서를 해야 할까요? 일곱 번이면 되겠죠? 그때 예수님은 아니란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용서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사백구십 번. 이 말은 누군가 용서를 구하면 무한대로 용서를 하라는 것이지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자로서 용서하며 살라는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용서해 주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이며 부족한 인간에게도 이렇게 제한 없는 용서를 명하셨는데 주님의 용서는 무한대라는 의미이죠. 우리들에게도 누군가 나에게 사백구십 번을 잘못하였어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용서는 무한대죠. 그리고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용서를 명하셨다면 용서의 삶은 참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죄를 지면 너무 아파하십니다. 하지만 용서를 구할 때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같은 죄를 반복적으로 범하였기에 주님께 용서를 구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으시나요? 망설이지 마세요. 용서를 구하고 다시 믿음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용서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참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참 좋아하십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반복적인 죄를 짓고 나의 모습이 이렇게 어리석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낙심하고 두려워하며 걱정, 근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였습니다. 불평, 불만하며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죄를 가슴에 품고 잠자리에 드는 인생이 아니라 용서를 하고 또다시 결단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는 용서입니다. 이 공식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반복적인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주님, 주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는 은혜를 날마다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일곱번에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하라 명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 큰 소망이 되었습니다. 연약한 나, 부족한 나, 넘어진 나를 오늘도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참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